예전 같지 않은 몸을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이 말이 오늘은 유난히 마음에 오래 머뭅니다. 한때는 당연했던 움직임이 이제는 조심스러워졌고 하루를 견디는 데에도 생각보다 많은 힘이 필요해졌음을 스스로 인정하는 일이 쉽지 않습니다. 주님, 몸이 달라졌다는 사실을 머리로는 이해하려 하지만 마음은 여전히 예전의 나를 붙잡고 있습니다. 할 수 있었던 것들과 해내던 속도, 지치지 않던 체력을 떠올리며 지금의 나를 비교하게 됩니다. 그 비교가 제 마음을 더 무겁게 만들고 때로는 이유 없는 서러움으로 하루를 채우기도 합니다. 주님 앞에서 이런 마음을 말하는 것이 괜히 약해 보일까 망설였지만 이제는 숨기지 않기로 합니다. 몸의 변화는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자존감과 마음의 중심까지 흔들어 놓는다는 것을 주님께서도 아시리라 믿습니다. 예전 같지 않은 몸을 받아들이는 일은 포기하는 일이 아니라 새로운 방식으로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과정임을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잘 받아들이겠다는 다짐보다 어렵다는 사실을 그대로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몸이 약해졌다는 이유로 제 삶의 가치까지 작아 보이지 않게 하소서. 이전과 다른 리듬의 하루 속에서도 여전히 의미와 은혜가 있음을 조용히 느끼게 해주세요. 무엇을 더 할 수 있는가 보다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다시 묻게 하소서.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않게 하시고 스스로를 다그치기보다 돌보는 법을 배우게 하소서. 멈추어야 할 때 멈추고 쉬어야 할 때 쉬는 용기를 제 마음에 허락해 주세요. 오늘은 강해지기보다 정직해지고 싶습니다. 괜찮은 척하기보다 힘들다고 말할 수 있는 그 자리에 주님께서 함께 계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예전 같지 않은 몸으로도 여전히 주님과 동행할 수 있음을 제 삶으로 조금씩 알게 하소서. 속도가 느려져도 할 수 있는 일이 줄어들어도 주님과 함께 걷는 길의 가치는 줄어들지 않음을 마음 깊이 받아들이게 해주세요. 몸이 불편해질수록 마음까지 다치지 않게 하시고 스스로를 연약한 존재로만 규정하지 않게 하소서. 연약함 속에서도 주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믿을 수 있는 눈을 허락해 주세요. 주님, 이 몸으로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이전과는 다르게 흘러가더라도 그 안에 담긴 의미를 놓치지 않게 하소서. 작은 움직임 속에서도 감사할 이유를 발견하게 하시고 조용한 쉼 속에서도 주님의 임재를 느끼게 하소서. 예전의 나를 그리워하며 현재의 나를 미워하지 않게 하시고 지금의 몸으로도 충분히 사랑받고 있음을 스스로에게 말할 수 있게 해주세요. 몸의 변화가 제 정체성을 흔들지 않도록 주님의 말씀이 제 중심을 붙들게 하소서. 오늘은 이 몸으로 살아온 하루를 주님께 맡깁니다. 잘 해내지 못한 순간도 쉬어야 했던 시간도 모두 포함해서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몸을 통해서도 주님께서 이루실 일이 있음을 믿으며 조용히 하루를 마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